네, 붉은색으로 마크된 곳에 서주시면 되고요. 정면 앞으로 봐주시겠습니다. 살짝 시선을 아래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살짝 방향을 오른쪽으로 틀어서 네, 왼쪽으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트. 네, 마지막 정면 샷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 퇴장해 주세요. 네, 진서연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아, 네, 그쯤 서시면 되겠습니다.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살짝 시선을 아래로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네, 왼쪽으로도. 네, 마지막으로 정면 한번 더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잠시만 퇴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Chung Su Bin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네, 정중앙에 서주시면 되고요. 가운데 먼저 봐주시고요. 네, 오케이 포즈 해주셨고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시선을 살짝 밑으로도 봐주시고요. 네, 토닥토닥 포즈. 네, 오른쪽으로 한번 봐주십시오. 네, 왼쪽으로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정면 보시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잠시 자리에 계시면 네, Lee Re 배우님과 진서연 배우님 모시겠습니다. 네, 정면 한번 봐주십시오.
저희 오케이 포즈 한번 해볼까요? 네, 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라고 말하는 오케이 포즈. 네. 토닥토닥 포즈 한번 해볼까요, 저희? 네, 위로와 감동을 주는 영화 괜찮아, 괜찮아를 배우분들이 포토타임으로 표현해 주시고 계시고요. 네, 시선을 오른쪽으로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오케이 포즈 괜찮습니다. 네, 왼쪽으로도 봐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정면 한번 봐주십시오. 네, 이제 감독님 모시고 단체샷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독님과 함께 완전체로 네, 정면 보시겠습니다. 저희 화이팅 포즈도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화이팅! 좀 흔하긴 하지만 하트도 한번 해볼까요? 하트 포즈. 네, 많이 관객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주는 영화가 되길 바라면서 하트 포즈. 네, 크로스 하트. 네. 감사합니다. 오른쪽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네, 왼쪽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네, 마지막으로 정면 보겠습니다. 네, 여기서 저희는 포토타임을 마치고 예, 기자간담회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희 영화는 이월 이십육일 날 개봉하니까 그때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